그 다음에 이제 저기 그 참고로 그러니까 이왕 말이 나온 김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은, 그러면 이제 점수를 확보를 해야 되거든요. 까먹은 점수가 많으니까. 점수를 따는데 어떡하냐면은 자, 꽃을 한 송이를 선물하면 1점을 받습니다. 그러면 꽃을 10송이를 선물하면 몇 점 받을 것 같아요? 1점. 꽃을 100송이 선물하면 한 번에 1점. 자, 저기 그 뭐냐면은 1kg짜리 하나를 들어다가 이렇게 제자리에 갖다 주면 몇 점? 10kg짜리 하나 들어다가 제자리 갖다 놓으면 점수 매기는 게 이래요.
뭐 그러면 그거 때린데 또 때리는 거하고 똑같은
아니, 그러니까 뭐냐면은 저기 무슨 착각이냐면 이 그 거사님들은 자기는 10점 벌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근데 점수 매기는 사람이 1점이라니까?
시원하게 해줬다고 생각하는데.
아니, 남자끼리는 쪼잔하게 1kg, 1kg, 이게 쪼잔하게 한 송이 한 송이보다 10송이 팍 하면은 10점 이게 딱 주는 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남자끼리 점수 주는 방식으로 여자들한테 점수를 딸라 그러는 거예요. 남자끼리 점수 따는 방식으로.
그게 안 통하는가요?
안 통해요.
참 복잡합니다.
예? 그러면 왜 그러냐면은, 조금 더, 그러면은 아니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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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 그러면 이제 가면서 이왕 나온 김에 하나 더 할까? 이게 너무 많이 공개가 되는데. <laughs>
하시는 길 하세요.
이 진짜 남자들이 꼭 들어야 될 강의인데 <laughs> 다음에 왕창 제가 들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위기에 있는 남자들.
이게 굉장히 이게 요 문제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여기에 걸려가지고 이 고생하는 분들이 말도 못하게 많을 겁니다.
저희는 이제 아마 그 경계를 넘어섰으니까 요즘 젊은 사람들이
예, 예. 그래서 뭐냐면 그 점수 관리를 좀 잘해야 되거든. 근데 여인들도 점수를 왕창 줄 때가 있어요. 언제냐면 감동을 먹어야 됩니다. 그쵸?
짜장면 사주라.
감동이라는 게 감동을 먹어야 점수를 평상시엔 정확하게 1점, 1점. 그런데요, 점수를 줄 때는, 점수를 얻을 때는 짐을 지고 계단 올라가는 것처럼 하나하나 벌어야 되거든. 근데 그 감정을 확 상하잖아요. 감정을 확 긁어놓으면은 계단 위에서 공이 굴러 내려갈 때 한 계단 내려갈 때마다 1점씩 까지거든. 그래서 그 뚜루룩 구르면서 한순간에 여러 십 점이 훅 까이는 거예요.
맞아요, 말정도로.
그런 일이 있습니다. 증명하시죠? 예. 이게 이렇게 배심원 증명하는 분들이 이렇게 꽉 차 있으면은 이야기가 굉장히 편합니다. 이렇게 조건이 갖추어져 있을 때 혹여 이렇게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스페셜로 이렇게 꽉 모셔오면은 그날은 특별하게 서비스를 좀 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
뭐 산증인들이 계시니까.
예, 굉장히 이해가 쉽죠?
예.
예.
이분들이 예를 들어 보살님들이 그 긍정을 안 해주면 스님 마음 공허함 <laughs> 이런 되는데,
왜냐면 경험 바깥이거든.
그리고 또 스님은 또 뭐 가정생활을 안 해보셨기 때문에 더더구나 더한데 뭐 격하게 공감을 하시니까
예, 예. 예, 이 정도 반응이면은, 예.
이건 100%입니다. 찐 반응이기 때문에.
<laughs> 자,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뭐냐면은, 이 관찰을 할 때 반야의 힘은 뭐냐면은 자기 상식에 걸리지 않는 겁니다. 이제 제가 이게 제 경험 체계가 갖는 상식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 반야는 경험 상식 안에만 있는 게 아니라 바깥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바깥에 초점을 어디든지 둘 수 있잖아요. 관점을. 그러면서 바라봐줘요. 그러면은 주관적이 될까? 객관적이 될까요? 객관. 자, 여기서 관찰을 하면, 바깥에서 관찰하면, 그러면서 바라보는 거예요. 그래. 그래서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, 그럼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유를 댈 거 아니에요. 그렇구나. 그게 이유구나. 그거 말고는, 그러면, 하다가도, 이것 말고는 없는데, 그러면, 그렇구나. 그게 다구나. 근데 관점이 여기면은, 그거 말고 이거는 어때? 하고 물어볼 수 있을까 없을까요? 자기가 자기에게 그거 말고 이거는 어때? 이렇게 물어봐 주는 거. 이거를 할 수 있는 사람하고 이걸 할 수 없는 사람이 그러죠?
예. 완전히 다르다.
그거를, 그 질문을 자기한테 할 수 있는 사람하고 할 수 없는 사람이 낼 수 있는 지혜는 너무너무 다른 거예요. 자, 우리는 강한 자극에 반응한다. 그러니까 내 의식의 레이더에 잡힌 강한 자극을 주워 모아서 요것들끼리 내 나름대로 의미 단계를 연결해 가지고 상식을 만들어냅니다. 그러죠? 이게 안이비설신의 자극에 걸린 것들, 주로 강한 자극들을, 자극이 강한 것들에 주목하면서 그것들을 주워 모아서 상식을 만들어내거든요. 그런데 우리 인체는 몸에 좋은 것 치고 강한 자극이 있는 건 없어요. 우리 정신에도 좋은 거는 자극이 강한 게 아닙니다. 좋은 음식만 해도 좋은 음식은 강한 자극을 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음미하면서 먹어보면 깊은 맛이 있고, 그렇죠? 먹으면서 먹고 나서 흡수도 편안하고 그 영양도 골고루 있고 뭐 이런 것들이거든. 그렇듯이 자극에 익숙한 게 아니라, 자, 그러면은 그 감각이 그 강한 자극뿐만 아니라 미세한 자극까지도 두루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감각이 잡히면은 그 중에서 물어보면 되잖아요. 이래서 도움이 되는 내용들은 뭔데? 그러면 원인과 결과를 맞추기가 쉬울까 어려울까? 강한 자극 위주로 하면은 할 만큼 했고 찾을 만큼 찾아서 앞뒤를 엮어봤는데 되는 게 잘 안 돼요. 왜냐하면 레이더가 시원찮은 거야. 거친 거밖에 못 잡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느 날, 내가 왜 이렇게 뿔따구가 나는지 모르겠는데 뿔따구가 나니까 뿔을 내고 있거든요. 근데 어느 날 조금 마음이 가라앉고 고요해지니까 왜 뿔따구를 내는지 그제 가서 잡힌다고. 그 이유를 알고 나니까 헛웃음 나오면서 아유, 그것 때문에 내가 화를 냈구나 하고 멈춰 그냥 털어버리고 말 때도 있을 거예요.
그 다음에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는데 평상시에는 왜 저래 쓸데없이 이러고 있다가 의미를 놓치고 있다가 내가 좀 가라앉아서 보면은 아, 그래서 그랬구나. 그게 걸려서 그랬구나. 걸려있는 자리가 보일 수가 있는 거예요. 내가 안정이 되면. 그리고요, 그 반대로 얘기하면은 내가 좀 삐졌거든요. 그런데 그 어느 사람한테 삐졌어요. 영원히 삐지겠다고 각오하고 있을까요? 아니면 내가 삐져 있는 자리, 내가 속이 상한 자리를 저 사람이 적절하게 반응만 해주고 인정하고 적절히 반응만 해주면 풀 준비도 돼 있나요? 풀 준비 돼 있는 거 되게 많죠? 영원히 안 풀겠다고 각오한 것들보다는 언제든지 풀 준비는 돼 있죠.
저는 한 삐지면 10년 가는데
근데 정확하게 찝어서 들어가면요. 정확하게 찝어서 들어가고 그 부분에 정확하게 사과하면.
그거는 받아들이죠.
그쵸? 그러니까 안 그러고 가면은 혼자 삭히는데 10년 걸린다는 거죠. 근데 정확하게 잘못한 자리에 대해서 인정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사과하고 보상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제가 조심하겠습니다. 그죠? 10년 갑니까?
며칠 전에 10년 전에 그거 했는 놈 한 놈 허가해줬는데.
근데, 그러니까 이렇게, 이 부분을 정확하게 찾아 들어가면 10년 안 걸리거든요. 그렇죠? 그렇듯이 지금 정말 잘 지내야 되는 소중한 분들하고도 그 각을 못 잡아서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 각을 못 잡고 왜 자꾸 그러냐고만 하지, 내가 할 만큼 하는데 왜 그러냐 그러지, 아직 내가 거친 거예요. 못 알아차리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안 받아주려고 안 받아주는 게 아니라 받아줄 여건이 형성이 안 됐을 뿐인 거예요. 그 공부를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그 총명 쪽의 공부가 아니라 반야 쪽의 공부를 해야 됩니다. 그럼 이제 반야라는 게, 이 반야라는 거에는 뭐가 있느냐 하면은 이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세 가지. 그래서 이 실상 반야, 그 다음에 관조 반야. 가만히 있자, 관자가 관조반야. 그 다음에 문자반야. 그러면 이제 이 실상반야는 뭐냐면은 이 실상반야의 자리는 어디냐면은 부처님의 지견. 이 부처님의 지견 자리거든요. 그럼 이제 그 부처님의 지견 자리이고 불성의 자리죠. 그런데 그게 작용을 일으키면은 그 불지견에 의지해서, 그 불성에 의지해서 이 작용을 일으키면 관조반야가 되거든요. 그러면은 그 불지견에 의지해서 관조반야를 일으키고 그것을 말로 한 것을 문자로 기록하면은 문자반야가 돼요. 그러겠죠? 그럼 이제 문자 반야는 뭐예요? 실상 반야를 바탕으로 관조 반야가 진행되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이것들은 평상시 우리가 쓰는 그 지혜, 총명, 영리, 영리함, 요런 에너지하고는 궤도가 같을까? 조금 다를까요? 다르겠죠. 그러면은 우리는 경전을 읽으면서 살짝 살짝 그 이해가 안 되고 살짝 살짝 삐기 나면서 이 미끌미끌하면서 빠져나가고 있을 때, 그때 경전이 이상해 이렇게 해야 될까요? 아니면 내가 어느 각도로 수정을 해야 될까? 이렇게 봐야 될까?
내 방향을 수정해요.
그렇죠. 뭐 하고 갔냐면은 활 쏘는 사람이 활을 땡겨서 과녁으로 쐈거든요. 그래서 과녁에 잘 안 맞았어. 그러면은 과녁을 옮겨야 될까? 내가 자세를 좀 옮겨야 될까요? 그렇죠? 그래서 그렇게 해보고 또 수정해보고 해보고 조금씩 수정하고 그런 거 있죠. 읽으면서 우리가 접근하는 거는 어떻게 이 문자 반야를 통해서 이 내용을 관조하는 겁니다. 그 내용들을 관조해 들어가는 거예요.
타고 들어가는 거죠. 그러면서 그거를 어디에다 작용시켜요? 내 신업에다 작용시켜 봅니다. 내 구업에다 작용시켜 봐요. 의업에다 작용시키면은 막 튕겨내고 싶어 하는 자리가 있어. 그렇죠? 그러면, 튕겨내고 싶어 하는 자리가 뭐냐면, 내가 번뇌와 타협한 내 업은, 이게 이런 경전의 말씀이 들어오면은 그 자리에 망설임과 그 불편함으로 이렇게 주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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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춤 하거든. 그러죠? 그럴 때, 뭐냐면은, 이 경전의 말씀을 자꾸 처음에는 독송을 하는 거예요. 독송하면서 이렇게 자꾸 적시는 거예요. 그 신구의 삼업에 요걸 이렇게 행원을 가지고, 이 행원이라는 게 뭐냐면 실천을 전제로 한 원력입니다. 그러니까 경전을 읽을 때도 그냥 읽는 게 아니라 실천을 전제로 하면서 독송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그 단박에, 이 단박의 결과가 나오진 않지만은 계속 실천을 전제로 한 번 읽고 두 번 읽고 10번 읽고 하면 처음에는 어색하고 나중에는 좀 이렇게 친숙해지고 점점 익숙해지고 나중엔 당연해지고, 그리고는 그 선이 있는데 차마 넘지 못했던 그 경계선이 있거든요. 그 심리적인 그 경계선이 어느 순간에 흐릿해지면서 그 자리를 쑥 건너가게 되는 겁니다. 우리도 어떤 일에 심리적인 경계선이 선명할 때는 못 건너가요. 그게 실체가 있는 건 아닌데 심리적인 경계선이 선명하게 그어져 있으면 그 벽이 있는 것처럼 넘을 수 없는 그 벽, 이게 그 선이 있어요. 그러다 어떤 계기가 돼서 보면은 어떤 계기를 만나고 경험하면서 그 심리적인 선이 갑자기 되게 흐릿해져 있을 때가 있어요. 그러면 그때 가서 그러죠. 이게 뭐라고 여태 못 넘었는지 모르겠다고. 이게 뭐라고. 그래서 이 경전을 읽거나, 그러면 이제 경전을 읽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경전을 읽으면서 경전의 내용을 따라가면은 관조죠. 근데 관조의 힘이 좋아지면은 이게 저기 어디에 써먹냐?
부부가 서로 이렇게 대화를 나눌 때 자기 생각을 얹어서 보는 게 아니라 남편이 볼 때 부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하면은 이야기만 보이는 게 아닙니다. 자, 보세요. 우리가 악보를 보면은 우리는 콩나물이 보입니다. 그런데 음악가가 악보를 보면 소리가 들려요. 그렇죠? 그 다음에 요리사가 요리책을 볼 때와 우리가 요리책을 보면 레시피입니다. 그런데 요리사가 요리책을 보면은 맛이 느껴져요. 그 사람에게 관조를 할 수 있으면은 그 사람의 마음이 느껴지는 겁니다. 꽤 괜찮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. 마음이 느껴지잖아요. 그러니까, 그거 공부 그거 어려운데요? 어렵죠. 근데 관조하는 힘은 인생에 있어서 보물일까 아닐까요? 보물이죠. 근데 보물인데 그 보물을 얻으려면 좀 고생 좀 하고 애 좀 써도 되는 거 아닌가? 그렇죠? 우리가 그거 없대. 이 관조하는 힘이 없으니까 이 사랑하는 부부 사이라 그러면서 서로 앉아 당달봉사가 서로 내 얘기 좀 들어보라고 설명하면은 그래, 실컷 듣고 나서 그래서 이거냐 물어보면 또, 아니 그게 아니라니까 이러고 그러면서 나중에 하는 소리가 있죠. 내 차라리 벽을 보고 얘기하지. 그게 아니잖아요. 인생은 그렇게 살고 싶었던 게 아니잖아. 그러죠? 그리고 이런 관조하는 힘이 없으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당신 참 총명합니다. 당신 참 지혜롭고 배려심이 있네요. 이 소리를 들을 가능성이 없어요. 관조하는 힘이 있어야 그 소리를 들을 수가 있다고. 근데 그 소리 듣고 싶잖아요, 사실은 서로. 안 그래요? 자, 그러니까 반야심경을 우리가 앞으로 계속 해가면서 이 관조하는 힘을 어떻게 불러낼 수 있을까? 나한테서 요것을 숙제로 가지고서 이 저의 반야심경을 차근차근 공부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